키린이 키린이들 hi. 오늘은 꽝없는 판게임을 할 건데요. 어, 궁금하지 않아요? 왜 제가 이렇게 찍었는지요? 자, 보이다시피 제가 다 싹 쓸어가지고 이 지켈이라는 춤추는 인형을 뽑았어요. 밑에서 두 번째고 여기 이 위치에 어, 저 뽑았는데 이 판뽑기도 똑같아요. 두 개 다 똑같은 거라서 과연 이 판뽑기도 밑에서 두 번째 요거 요거를 뽑았을 때 지켈이 나올 것이냐 안 나올 것이냐, 뭐 물론 기대는 안 하지만 나와, 나오면 <laughs> 완전 좋죠, 저야. <laughs> 자, 한번 딱 깔끔하게 하나 뜯어보고 어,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 뜯어볼게요. 사장님도 궁금하시다고 하는데, 자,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과연 지켈일 것인가? 아, 아니다. 용병이다.
아까 세 번째야, 내가.
야, 세 번째로 뭐야? 그러면은 제가 오백 원, 아, 사장님 말을 한번 제가 더 믿고 한번 <laughs> 제가 오백 원 더 투자하고, 예, 한번 세 번째 아닌데요.
아까 세 번째인데 내가 알고 있었거든. 아니, 세 번째 진짜 알았어, 아까. 응, 그랬어.
<laughs> 자, 한번 더 뜯어볼게요.
내 말 틀리지 마.
예, 한번 해서 보면은 용병 맞잖아요, 사장님. <laughs> 자, 아무튼 세 번째 스타다지 두 장으로 해서 이거는 뭐다? 아, 판게임은 결론적으로 같은 위치가 아니라 랜덤이다 라는 걸 여러분들 참고하시길 바랄게요. 음. 자, 책받침 한번 받아봅시다. 이렇게 해서 어, <laughs> 결론적으로 두 번은 해봤지만은 어차피 뭐 일 등이 아니다, 어, 이거를 보여주는 영상이라서 그래도 재미삼아 했으니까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
백날에서.